예, 안녕하십니까. 안동시 경제산업국장 이홍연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예, 오늘 중요한 이 자리에 시장님과 부시장님께서 오셔서 참석하신 분들의 축하 인사를 드렸으면 좋겠지만 다른 일정 관계로 오늘 참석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먼저 양해 말씀드립니다. 또한 오늘 이 워크숍에 경북바이오산업연구원과 안동시 투자유치과에서 중계하신 분들에게도 감사 말씀드립니다. 안동시는 옛부터 현재까지 최고의 품질인 삼배인 안동포의 명성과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 대마 재배 주산지로서 대마 산업의 상업성과 비전을 보고 전략적인 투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지난 칠월 육일 날 경북 산업용 햄프 규제자유특구로 선정되어 의료용 대마 재배, 씨비디 제조 추출, 안전성 실증을 통한 새로운 산업 분야에 도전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다고 생각합니다. 미국의 포드사의 창업주인 헨리 포드는 같이 모이는 것이 시작을 의미하고 같이 협력해서 일하는 것은 성공을 의미한다고 하셨습니다. 햄프 규제자유특구 사업은 이 자리에 참석하시는 여러분의 노력과 적극적인 협조, 참여 의지가 있어야 성공한다고 생각됩니다. 하나의 기업처럼 유기적인 협조 체계를 통해 사업의 성공을 위한 노력이 십육만 안동시민의 꿈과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특구사업 참여자와 관계자 여러분들의 열정을 기대하면서 찾아주신 여러분께 시민을 대표해서 환영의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